코덕들을 중심으로 입소문을 타면서 한 해 뷰티업계 연례 행사로 꼽히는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씨제이 올리브영이 개최하는 올리브영 어워즈 앤 페스타인데요. 매년 티켓팅이 치열한데 올해도 만 오천 장의 티켓이 삼십 초 만에 완판됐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올해 오 회째를 맞는 이천이십삼 올리브영 어워즈 앤 페스타가 십삼 일 서울 동대문 플라자에서 열렸습니다. 지난해까지는 참가자들이 부스를 돌아다니며 게임에 참여하고 선물을 받는 형식이었는데 올해는 단순히 샘플을 증정하기보다는 브랜드 콘텐츠를 알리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뷰티 브랜드와 코덕들 간 만남의 장을 제공하는 차원을 넘어 유망 브랜드들의 성장을 지원하고 해외 진출까지 돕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해 올리브영은 올해 해외 플랫폼 기업들과 글로벌 브랜드 관계자 이백 명 이상을 초청했는데요. 행사장 곳곳에는 live commerce를 진행하는 중국 왕홍들이 목격되고 단체 외국인 관광객들도 보였습니다. 부스마다 대기 시간이 길지만 올리브영 찐 고객들은 불평 없이 차분하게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올리브영을 자주 이용하다 보니까 그 올리브영 그 포스터를 보고서 홍보를 보고 오게 됐어요. 다양한 색조들이 있고 다른 매장들마다 다 다른 상품들이 있어서 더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길 갈 때마다 들리고 올리브영이 되게 다양한 상품들도 많고 할인도 많이 해가지고 자주 가는.
이번 행사에는 특별히 내년 K-뷰티 산업에 대한 시각을 전하는 트렌드랩도 신설됐는데요. 올리브영에서 꼽은 내년 뷰티 키워드는 boundless로 뷰티와 헬스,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경계가 흐려지고 서로 결합해 재탄생한다는 의미입니다. 올리브영 관계자는 앞으로도 국내 브랜드들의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면서 더욱 건강한 뷰티 산업 생태계가 조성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